4월 5일 맥체인 성경읽기 레위기 8장, 시편 9편, 잠언 23장, 데살로니가전서 2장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장 함께 잠깐 살펴보고 기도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에 보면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진실한 신앙의 모습이 어땠는지 잘 나타나요. 그리고 또 동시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이 진실한 사역자인 사도 바울의 사역하는 어떤 태도랄까 마음이 또 잘 드러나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훌륭한 모범, 그리고 우리 사역의 훌륭한 모범을 볼 수 있는 그런 본문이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장이에요. 먼저 그들의 신앙의 모습을 보시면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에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 사도 바울과 실라 이제 함께 하고 있는데 그 디모데가 함께 편지하는 거예요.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생각하면 여러 교회들이 있었지만 사도 바울이 여러 교회를 세웠잖아요. 데살로니가 교인들 생각하면 참 감사가 넘쳐요. 왜냐하면 너희를 기억하면 3절에 너희의 믿음의 역사, 그리고 사랑의 수고, 예수로 말미암은 소망이 있네. 이것을 이제 떠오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서 13장에 그런 말씀을 했잖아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이라고 그랬는데 그 믿음, 소망, 사랑에 단어가 하나씩 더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세 가지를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은 역사인 것이죠. 복음을 믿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사역하고 헌신하는, 그 복음을 믿으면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섬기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믿음으로 말미암은 역사가 풍성한 거예요. 진짜 믿는 거죠. 믿지 않으면 그런 역사가 나타나질 않아요. 그 다음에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수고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기꺼이 수고를 하는 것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수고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예수님 뒤에도 이제 그 다음 구절에 나오겠지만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이 살면서 당하는 이 고난, 혹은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은 고난, 그런 것들을 기꺼이 인내하는 것입니다. 고난 얘기들이 있어요. 보면 참 예수 믿다 보면 이 고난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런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인내하는 그런 믿음이 데살로니가 교인들 골고루 다 있는 거예요. 믿음도 있고 소망도 있고 사랑도 아주 골고루 균형 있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 세 가지를 골고루 갖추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믿음이 있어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사랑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그렇죠? 그런가 하면 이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소망, 이것은 또 별로 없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분은 또 사랑으로 수고는 하는데 이게 믿음으로 하는 수고라기보다는 자기 열심으로 하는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 이런 것들. 어떤 분들은 이제 뭐 그런가 하면 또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소망이 적게. 어떤 분들은 또 예수님의 재림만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고, 뭐 거기에 무슨 사랑으로 섬기고 이런 것도 잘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믿음, 사랑, 소망 골고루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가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주 훌륭한 신앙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4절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의 택하심을 아노라. 분명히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임이 명백히 드러나는 거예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골고루 이제 나타난 것을 보니까 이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백성임을 뭐 부인할 수 없이 명백히 드러나더라 하는 것이죠. 이런 균형 잡힌 신앙생활 우리가 이제 본받아야 되겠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 대한 당시 여러 군데 교회들이 있었잖아요. 아래쪽에 뭐 고린도 교회라든가 빌립보 교회라든가 여러 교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평판이 어땠느냐면 이랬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 그들이 말하기를 이제 여러 교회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 사도 바울과 실라 디모데가 같이 들어가서 했거든요. 어떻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처음 왔는지 그런 내용들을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이 바울 일행으로부터 복음을 들었고 배웠다 하는 거죠. 저 내용이 사도행전 17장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뭐 한 3주간 안식일에 복음을 전했는데 유대인들 박해로 불량배들의 소동을 일으키는 바람에 위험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데살로니가 교인들 일단 피신하셔야 되겠다고. 그래서 이웃 도시로 보내요. 베레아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런 내용들도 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복음을 듣고 나서 9절 하반절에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됐는지 그런 얘기를 해요. 원래 이제 우상들이 많았잖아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수많은 신들, 그 다 우상들이란 말이에요. 그런 우상들을 섬겼었는데, 뭐 여신 아데미도 섬기고, 하여간 아폴로도 섬기고 온갖 신들을 섬겼는데, 그런 우상들을 다 버리고 이 살아계신 하나님, 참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게 된 그 완전 생활이 바뀐 거잖아요. 우상 앞에 가서 기도하고 절하고 그렇게 하다가 싹 끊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는 자기들끼리 모였으니 그렇게 하게 된 거죠.
그런 완전히 삶이 바뀌었잖아요. 그런 얘기들도 이제 소문이 났고, 그런가 하면 또 그들이 믿는 신앙의 내용이 이제 10절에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고 있는 거죠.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한다는 이것을 사도 바울이 전했는데, 당시 그리스 로마에는 뭐 이런 얘기들이 잘 없었거든요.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을 믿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그 부활을 확실히 믿고, 그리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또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잖아요. 그리고 다시 오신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재림에 대한 소망이 확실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장래에 이제 최후의 심판이 벌어지겠죠. 모든 죄악을 심판하시고 지옥도 가고 천국도 가고 그렇잖아요. 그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 죄에 대한 노하심, 우리가 그런데 살면서 이제 잘못을 해요. 실수를 한다고요. 그러면은 그 죄로 말미암아 사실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 최후의 심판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그 예수님임을 또 믿고 있는 거죠. 최후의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구원을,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또 하나님 자녀되게 하신 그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저 10절의 내용은 뭐 9절도 마찬가지인데 전체적으로 볼 때 우리가 예배 때 고백하는 사도신경에 있는 그 내용들이죠. 사도신경 외워보시면 단 저 내용들이에요. 우리의 신앙을 아주 잘 요약하고 있는 것이 사도신경이에요. 바로 성경 전체를 요약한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들이 전해준 저 예수님께 대한 신앙, 하나님께 대한 신앙, 이 사도신경적인 이 신앙, 그런 확실한 신앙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참 성경적인 복음신앙을, 사도적인 복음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의 신앙이 참 이 성경적이고 사도적인 신앙, 이런 신앙에 확실히 균형 잡힌 신앙으로 서 있을 수 있어야 되겠죠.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사도들로부터 잘 배웠고 그런 신앙을 확실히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사도들이 전하는 그 복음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졌느냐, 이런 태도를 가졌어요. 2장 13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한다. 왜냐하면 너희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복음을 열심히 전했잖아요. 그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어요. 참 놀랍죠, 그죠? 야, 이건 신의 말씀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사람의 말로 듣질 않았다니까요. 이게 진짜 복음을 듣는 하나님의 말, 이 성경 말씀을 듣는, 이 설교 말씀을 듣는 정말 바른 태도예요. 이건 사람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럴까, 굉장히 겸손하기도 하고 정말 믿고 따르는 그런 태도로 듣는 것이죠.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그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런 태도로 들으니까 정말 얼마나 집중해서 듣겠어요. 무게를 가지고 듣고 집중해서 듣고 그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죠. 거기에 무슨 의문을 제기하고 토를 달고 이건 이거냐 저건 저게 아니냐 이런 태도가 전혀 아닌 것이죠. 그 태도가 이제 그 사도행전 11장에 보면 고넬료 가정이, 백부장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잖아요. 뭐 환상중 천사가 나타나서 뭐 베드로를 초청하라고 그러잖아요. 그 로마인 백부장인데 베드로를 초청해서 말씀을 들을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고 막 무릎을 꿇고 정중하게 그렇게 듣는 것을 보게 되죠. 그게 이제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 그랬던 것입니다. 그 설교를 뭐 사실 많이 못 들었어요. 3주 정도 있다가 지나갔거든요. 그 3주 동안 얼마나 열심히 들었는지 몰라. 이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이들의 믿음이 사실 그 한 달 정도밖에 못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씀을 제대로 배운 거죠. 다 기억하고 그대로 믿고 순종했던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이렇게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성경 말씀 읽을 때 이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에요. 물론 베드로가 기록도 하고 바울도 기록하고 이사야도 하고 다윗도 했지만 이건 사람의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대로 믿고 순종할 때 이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믿음이 잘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참 모범적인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신앙생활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여기 본문에 보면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이들에게 복음을 전했는지 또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실한 사역자의 그 모습을 또 볼 수 있습니다. 2장 2절에 우리가 사도 바울 일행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에게 전하였노라. 방해하는 사람도 많았고 하여튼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음을 참 열심히 전했던 것이죠. 기회를 탁 해서 열심히 했어요. 3절에 우리의 권면, 이 전도하고 설교하고 가르쳤던 권면은 간사함이라든지 부정에서 난 것도 아니고 속임수도 아니다. 결국 어떤 이걸 어떻게 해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탁 장악을 해서 그들로부터 섬김을 받고 물질을 도움을 받고 이러려고 한 게 아니다는 거예요. 어떤 목적이 있어서 혹은 부정 이런 것도 아니고 속임수 결코 아니다. 우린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했다고 하는 것이죠. 진실한 복음을 정말 그들을 위해서 진실하게 한 거예요. 결코 속임수 없고 온전한 진실함으로 했다. 5절에 우리가 아첨하는 말도 한 적도 없고 탐심의 탈 이런 것도 결코 하지 않았다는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신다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정말 진실한 태도로 진실한 마음으로 진실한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결코 어떤 목적의식 전혀 없었어요. 온전히 이 사람들의 구원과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를 했던 것이죠. 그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6절에 또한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다. 사람들로부터 어떤 칭찬과 존경, 명예 그런 관심으로 한 것도 아니다. 온전히 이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이 복음을 있는 그대로 진실하게 전했다고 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진실함이죠. 그죠? 어떤 조금 더 인간적인 목적이나 어떤 목적의식 없이 진정으로 이들의 구원을 위해서 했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 앞에서 자신 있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런 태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인간적인 어떤 목적으로 해서는 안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도 사역할 때 보면 인간적인 목적이 들어가요. 목사님들, 목사 같은 경우도 이제 교회 성장이라고 하는 뭐 이런 어떤, 물론 그것이 당연한 것인데도 인간적인 자기 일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기 성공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뭐 전도도 교회에서 찬양사역, 교사사역, 이것도 뭐 예를 들어 교사들 같은 경우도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고 하는데 자기 반이 다른 반보다 더 커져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어떤 경쟁심이나 평판이나 그런 것들 때문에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진정 아이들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찬양을 올려드릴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찬양도 정말 하나님께 내 신앙을 고백하는 진실한 마음으로 찬양을 할 수도 있는데 노래를 잘해가지고 사람들로부터 좀 칭찬을 받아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이 아니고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우리가 사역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진실한 마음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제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 대한 태도가 2장 7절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권세로 명령도 하고 혼도 내기도 하고 막 이럴 수도 있죠. 그럴 권위로 이제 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했다는 거죠. 유모는 그 아이에게 권세를 주장하지 않죠. 엄마는 또 할 수도 있는데 유모는 차마 그럴 수 없잖아요. 유모는 그렇게 못해요. 그런 태도로 했다는 거죠. 내가 정말 진실한 태도로, 그리고 이 유모처럼 결코 권위를 주장하는 그렇지 않았고, 유모가 젖먹이고 돌보고 기저귀 갈아주고 먹이고 이렇게 온전히 섬기는 마음인 거죠. 명령하고 주장하고 그렇지 않고 온전히 유순하게 섬기는 마음으로 성도들에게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유순하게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8절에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성도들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려고 했다는 것이죠. 성도들을 위해서 뭐든지 희생하려는 마음을 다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은 그런 태도로 했다는, 죽음을 각오하고 박해를 받으면 받고 뭐 상관없다는. 왜 그렇게 했느냐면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정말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인 것이죠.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했고 그래서 복음을 전했고 유모처럼 유순하게 그렇게 섬겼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근데 이제 사실 뭐 죽음까지 가고 하고 했는데 이 막 유대인들의 박해가 심해지고 불량배들 동원해가지고 막 너무 이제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웃 도시로 피신을 시킨 거예요. 베레아 쪽으로 보낸 것이죠. 어쨌든 사도 바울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끝까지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도시를 돌아서 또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또 이렇게 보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들을 신앙을 위해서 직접 가볼 수는 없고 길이 멀기도 하고 차도 없고 전화도 없고 어떻게 이 기도하면서 편지라도 이렇게 써서 보내고 있는 사도 바울의 그런 마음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더 11절에 우리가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한다. 그렇게 하죠. 유모처럼 섬기기도 했는데 지금 이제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성도들을 이렇게 편지를 좀 보내고 있는 거죠. 아버지가 자기 자녀를 사랑하잖아요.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도 하고 잘할 수 있도록 권면도 하고 또 위로도 하고 연약한 자녀들 위로하잖아요. 그리고 경계도 합니다. 잘못 나갈 때 바르게 할 수 있도록 경계도 하는 거죠. 아버지의 마음으로 내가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다 하는 거죠. 이 전체 이제 마음인 것이죠. 그렇게 하는 목적은 12절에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 일행을 통해서 이제 복음도 전하고 그들이 예수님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이는 그렇게 한 것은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택하시고 부르셨단 말이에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신앙생활의 목표랄까? 사도 바울의 사역의 목표가 나오는 것이죠. 성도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 그 영광의 나라에 잘 끝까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지금 위로하고 권면하고 경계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을 했지만 신앙생활 가다 보면 유혹들이 많이 있는 거죠. 잘못된 교훈도 많고 육신적인 유혹도 있고 세상적인 어떤 다른 길들이 자꾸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앙을 떠나서 그쪽으로 세상적으로 육신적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어떤 소망을 전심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희미해지는 수가 있는 것이죠. 세상적인 관심, 육신적인 관심이 커지다 보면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전심으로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을 바라보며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새지 않도록, 육신적인 관심에 흘러가지 않도록 권면하고 위로하고 자꾸 경계하는 것이죠. 그런 말씀을 잘 듣고 우리가 성경을 그래서 보는 거잖아요. 계속 보셔야 돼요. 그죠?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바라보고 끊임없이 잘 갈 수 있습니다. 믿음이 온전하게 성장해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 하나님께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께 합당하게 이렇게 해야 믿음도 성장하고 그 나라를 향해서 지속적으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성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19절에 우리의 소망, 기쁨, 자랑의 면류관 니 그가 강림하실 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최후의 심판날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고 기쁨이니라.
사역자들에게 있어서 성도들의 어떤 구원과 신앙 성장은 바로 사역자들의 면류관이고 상급이고 보람이고 기쁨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의 온전한 신앙 성장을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역자들의 사역을 어떻게 했느냐의 하나님의 평가는 사역을 한 대상 성도들의 믿음의 상황이에요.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서 하나님 나라로 잘 들어갔는지, 너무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머물러서 제대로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그 마지막까지 하나님 나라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온전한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역자들의 사역의 이제 목표인 것이죠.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사역을 하고 이제 그 마지막 그 골을, 목표 지점을 생각을 하고 끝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읽으실 말씀 레위기 8장 제사에 대해서 계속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시편 9편, 잠언 23장, 데살로니가전서 2장 말씀 잘 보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